Why you? Why you? 안녕하세요. 저는 백제대, 대 서경대, 상명대, 국제대, 국민대, 실용무용과에 합격한 19살 이하은입니다. 특별한 계기가 있다기보다 어렸을 때부터 춤과 떨어져 산 적이 없어서 자연스럽게 추게 된것 같아요. Right. 춤과 떨어져 산 적이 없다 보니까 저로서는 당연하게 댄서라는 직업을 생각하게 되었고 그래서 이것보다는 제가 더 잘하고 즐기면서 할수 있는 게 없겠다 싶어서 실용무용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Now, really, 처음 온뮤직에서 10개월 정도 오디션을 준비했었고 이후 입시반으로 변경을 해서 2년 3개월 동안 준비했습니다. 제 실력을 스스로 판단하고 남들과 비교하기 시작했을 때 처음 힘들다는 생각을 했고 이후에는 시기 날짜가 점점 다가올수록 생기는 막연한 불안함이 저를 힘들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즐거웠던 순간이었다기 보다는 안심되었을 때가 있었는데, 열심히 준비한 작품을 남들에게 보여주었을 때, 긍정적인 반응이 왔을 때, 그래도 잘 준비하고 있구나 싶어서 안심이 되었어요. 입학 후에 제가 접해보지 못했던 다양한 장르를 접하면서 제 스펙트럼을 넓히고 싶어요. 많이 불안하고 육체적 정신적 스트레스가 엄청날 텐데 자신을 믿고 열심히 하다 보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. 자기 자신을 위해서 조금만 더 힘냈으면 좋겠어요. 응원할게요, 화이팅! <목소리> 학원에서 진행하는 주기적인 상담과 많은 지원으로 힘든 비생활을 조금이라도 편하게 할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늘 춤의 흥미를 가질 수 있게 해주시고 제 실력을 이끌어 주신 코튼 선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어요. 모두 감사합니다.